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한국은행 이창용이 또 금리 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계기업 다 죽이고 뭐 하려고? 미국이라는 나라는 에, 금리를 급격하게 인상시키면서 다른 나라의 경제를 다 박살을 내고 있습니다. 자기들만 살겠다라는 거죠. 자기들만. 그래서 달러를, 강달러를 만들어서 신달러까지 만들어 가지고 완전히 금보다 더 비싸게 금, 은 다 무너뜨리고 주식 무너뜨리고 채권 무너뜨리고 비트코인 다 박살났죠. 그래서 오직 에, 돈의 가치는 달러만이 하늘을 찌르게끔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당연히 경제에 부담이 오죠. 부작용이 오죠. 그러니까 Made in America 정책을 통해서 세계 기업들을 미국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전쟁 위기를 일으켜서 무기를 판매하고, 그리고 유학생 부모들 또 세계 부자들을 미국의 투자 이민 비자를 줘서 백육십칠억 이하는 상속세, 증여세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대비를 하고 금리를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면 가장 큰 문제는 가계부채와 기업, 기업이 경기 침체로 인해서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이걸 철저하게 준비해 놓은 거예요. 돈을 왕창 풀어서 열한 배, 에, 평상시에 팔천억 달러를 풀었으면은 에, 이 전염병 에, 시기 때 팔조 팔천억을 풀어가지고 이게 가계에 많이 들어갔습니다. 가계 지원, 지원금으로, 에, 전염병 지원금으로, 긴급생활지원비 등등으로 많이 에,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미국인들한테는 보너스를 주는 겁니다. 보너스. 왜냐하면은 금리가 올라가니까 에, 금리가 뭐 두 배, 세 배로 올라가면 가지고 있던 돈이 두 배, 세 배, 아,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이 주변 국가에 가서 명품 쇼핑을 하고 부동산 쇼핑을 한다. 그리고 미국의 달러 가치가 올라가니까 수입, 수입 물가가 떨어지니까 미국은 소비와 에, 이 고용, 고용, 소비와 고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고 강달러를 진행을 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달러 패권과 더불어서 사 차 산업 패권을 쥐기 위하여 미국이 한국의 삼성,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 생명과학, 현대 전기차 공장 등을 미국으로 유치하는 겁니다. 근데 한국은 아무런 준비도 안 해놓은 거예요. 그래놓고 이 이창용이가 금리만 계속 올리는 겁니다.
응? 대비도 없이 그냥 금리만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 머리에는 미국을 따라해야 한다라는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미국이 올리니까 그냥 따라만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미국은 완벽한 준비를 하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민들 위해서 이창용이가 준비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창용이가 한마디로 말해서 대통령이나 경제부총리나 금융위원장한테 우리나라는 금리 이렇게 올리면은 미국은 완전 준비를 하고 금리를 올리고 우리나라는 이렇게 올렸다가는 가계기업이 다 죽습니다. 이거 대비를 세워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아무런 대비도 없이 기업 가계 다 무너뜨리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미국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입니까? 이창용이 뒤에서 누가 지시하는지를 이거 조사해야 됩니다. 저는 이거 우리 가계 기업들이 지금 다 무너지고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금리를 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내가 느끼기는 이 사람은 완전히 미국 중앙은행 또는 미국의 뭐 지점장 정도 수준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거 한국 가계 기업 다 무너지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냥 아무 생각도 없어요. 머릿속에. 예? 아무 생각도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가계와 기업이 얼마나 힘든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모르고 있고 그냥 그냥 미국이 올리니까 우리도 따라 올리고 미국이 금리 차이가 나면은 외국 자본이 미국으로 건너간다, 이런 옛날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미국이 그런 꼼수를 쓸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교과서 같은 생각을 하지 말고, 아, 이 대통령 지금 에, 윤 대통령께서 우리나라가 사 차 산업혁명 에, 완전히 주도한다, 사 차 산업혁명 패권을 쥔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우리 가계 기업을 준비시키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금리를 올리더라도 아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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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용만 내면서 어, 가겠습니다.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전략 아무것도 없어요. 머릿속에 전략도 없고 이 역사가 심판을 받을, 역사가 심판을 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이하고 이창용이하고 추경호, 예, 그리고 예, 그 금융위원장, 이런 이런 사람들은 역사가 반드시 심판한다. 네, 나라도 내가 어, 분명히 내가 정치를 만약에 하면 아주 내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네, 분명하게 책임을 뭅니다. 윤석열이하고, 예, 이창용이하고 추경호하고, 예, 금융위원장 내가 반드시 기억하고 책임을 뭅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지금 가계 기업 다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업들은 한번 무너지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가계 막 자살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자살하고 한번 무너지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걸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고생을 해봤나? 나는 그 생각을 해봐요. 예? 고생 안 해보고 돈 없어가지고 전기세 못 내보고, 응? 그리고 기업, 어, 수십 년 해왔는데, 어, 이, 이 갑자기 이 빚을 져가지고 이 빚 못 갚아가지고 파산돼보고 이런 거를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지금 가게나 기업들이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이 뭐 이거, 이것들 이렇게, 어, 무너지나 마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 심각하게 눈물을 흘려야 되는 거예요. 심각하게. 응? 심각하게 눈물을 흘리고 윤석열이하고, 나는 자유민주주의자입니다. 윤석열이 같은 그 전체주의자가 아니에요. 저는. 네, 저는 자유민주주의자이기 때문에 아닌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닌 건 아니다. 예, 나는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지만 내가 박정희 대통령 만약에 참모로 있었어도 아닌 건 아니다. 네, 이 저 뭐, 에, 그 뭐 헌법을, 예, 유신헌법을 한다든지 각종 헌법을 바꿔가지고 국민들을 억압한다든지 이런 건 아닙니다라고 나는 분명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잘할 순 잘하는 건 잘하는 거고, 예, 그거지. 지금 윤석열이 그 참모들처럼 무조건 그냥, 어, 만세 부르고 그러는 거는 저 김일성이나 하는 짓이에요. 김일성. 예, 김일성, 김정은이, 김정일이나 하는, 하는 짓이다. 응? 그래서 뭐 김정은이하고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이 대한민국이 아주 심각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